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은 차고 넘치는 구속 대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자를 가만 내버려두면 이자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그러한 자입니다. 그래서 뭐 실버타운을 천만 명을 유치시키겠다, 말도 안 되는, 천만 명이면 우리 국민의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요. 그런 말을 그냥 막 해버리는 자고, 그걸 통해서 이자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각종 지금 땅 사기 의혹이라든지 또는, 어, 각종 이 위-, 식품위생 관련 불로 우유 문제죠. 여기에 대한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이런 자입니다. 근데 최근에 보니까 무슨 또 죽음 관련한 뭐 상조, 예, 죽음 관련한 그런 사업을 또 언급하지 않나. 그리고 또 이 교조시설에 무슨 요양원이 들어선다라고 하지 않나. 이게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어? 본인이 이 불로 우유 문제 같은 경우에도 밀봉 그리고 살균, 멸균 요 간단한 상식의 문제를 그 잘 모르는 분들을 속여가지고 이것이 마치 재림 예수를 뜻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만병통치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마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병이 낫기는커녕 전에 그 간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사망해버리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진 게 싹 다 공개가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지껏 건재해 온 게 이 거짓 신입니다. 이자를 비호했던 자들 철저하게 수사해가지고 이 동시에 이거 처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자가 그동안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해가지고 감옥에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 논란이 있었지만 이렇게 빠져나가 저렇게 빠져나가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고 어떤 일을 집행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지껏 계속 연명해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자는 거짓말을 능수능란하게 하기 때문에 증거를 인멸할 그러한 우려가 굉장히 높은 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자는 증거 인멸뿐만 아니라 요즘에 보면은 뭐 내가 백궁 가서 안 올 수도 있어. 백궁이라는 것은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곳이다라는 거예요. 이 거짓말을 그냥 이 말도 안 되는 우주 차원의 거짓말을 그냥 그 맹신하고 광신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냥 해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또다시 죽음 관련 사업, 뭐 상조라든지 또 이 이자의 이 시설, 종교시설에 요양원이 들어선다든지 뭐 이런, 어, 정체불명의 인간들 또 지지자들 뭐 이런 얘기들이 그냥 떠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앞으로 어떤 문제가 또 생기겠습니까? 지금 팔십여 개의 고소 고발이 이루어지고 그 수사관들이 고소 고발 처리하는 거 다 국민 세금이에요. 국민 세금으로 월급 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갑자기 이 범죄들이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각종 사기 범죄나 또는 묻지마 범행들이 너무 많이 늘어났는데 민생 이 범죄들도 늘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삶 속에서 불안함을 느끼는데 이자는 아주 큰 거짓말을 가지고 사회 전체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혹세무민하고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자기를 정당하게 비판하는 사람들을 고소 고발을 남발하고 있는 이자의 측, 예, 이자의 그 관계자들이 남발하고 있는 이러한 문제도 이것도 하나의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자는 이 차고 넘치는 구속 대상이다라는 거예요. 이자에게는 절대로 인정을 베풀어서는 안 된다. 이자는 반성을 할 줄 모르는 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지난 재판에서도 반성문까지 써놓고 그 반성문이 진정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에, 진정성이 없는데 그 진정성이 없는 그 반성문을 받아준 재판부도 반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자가 바로 또 상고하고 국회의원 선거 나왔죠. 그 이후로도 계속 재림예수다 하면서 계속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그때 재판부가 강하게 이자를 그냥 구속해버렸다라면은 좀 덜했겠죠. 네, 이거 재판부도 깊이 반성을 해야 하고 검찰도 반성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검찰도 더 강하게 이자를 구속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했어야 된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탄원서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자가 구속 안 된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선에 나오자마자 또 자기 재산 자랑하고 땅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그리고 나서는 계속 언론방송에서 지금 이자 문제에 대해서 터뜨리고 있고, 그리고 경기 북부 경찰청장까지 나서가지고 이자의 문제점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심각한 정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기 북부 경찰청장은 이자를 빨리 구속영장을 청구하게끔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자가 거짓 선동을 얼마나 잘하는가. 지금도 보면은 반성하지 못하고 뭐 경찰을 이용해 가지고 뭐 고소 고발을 해서 뭐 먹고 사는 사람이 있, 있나, 어, 있다는 등 이런 발언을 하거든요. 예, 뿐만 아니라 자기가, 에, 자기에게 진실의 잣대를 대는 사람들을 마귀, 마귀들의 적반하장이다 하면서 계속 그 신도들을 충동질을 하고 있고 거짓 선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광신 맹신하는 신도들이 무슨 일을 할지 몰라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터지게 되면은 이거는 우리나라 이 경찰, 경기북부경찰청에도 책임을 묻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자는 굉장히 위험한 그러한 집단, 이 종교 집단을 가지고 있는데 이 종교 집단이 과연 뭐 대한민국의 건전한 종교들이 이자의 종교를 인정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일보라든지 씨비에스라든지 또는 종교와 진리, 종교와 신앙, 현대종교, 또 기독교 포털 뉴스, 시헤럴드, 뭐 이런 종교신문들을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자에 대한 이 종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반사회적인 종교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반사회적인 이 종교 집단, 이 교주를 그냥 둔다라는 것은 증거인멸뿐만 아니라 이자가 뭐 백궁에 가서 안 돌아올 수 있, 있다는 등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면은 그 광신 맹신도들은 믿어요. 그 말을 믿고 어느 날 사라지게 되면은 아, 저 백이십억 강년 떨어진 백궁에 가셨구나 그러면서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의, 이자가 도주 우려도 충분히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자도 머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생각을 할 겁니다. 이번에 들어가게 되면은 쉽지 않을 것이다. 팔십여 개의 그 각종 고소고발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그동안 남발했던 자신이 고소고발, 여기에 대해서 지금 기각, 무혐의, 조정, 그리고 어, 불송치 이런 것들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제 무고죄로 또 계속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고 또 이자가 그 관계자들이 고소고발을 했는데 배후에서 누가 작동했는가 이런 부분들이 또 밝혀지게 되고 하면은 이자는 나오기 어려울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자에 대해서는 빨리 구속을 시켜야 된다. 굉장히 위험한 자다라는 것을 이 사회 전체, 국민 전체, 그리고 경찰, 검찰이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한다. 네, 그래서 무슨 사고 터지기 전에 빨리 이자를 구속하고 이자 종교에 대해서 이자를 한 정치인으로 바라보면 안 돼요. 아니, 영적 에너지를 준 거다 이렇게 하는데 정치인으로 바라봅니까? 정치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자는 정치를 이용했고 사업을 이용했을 뿐 종교를 이용해서 장사를 하고 있는 자다. 그래서 이런 자는 아주 영악한 자이기 때문에 당장 구속영장을 청구해가지고 구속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촉구합니다.